자, 우리는 associate를 한다. 이 associate는 반드시 with하고 만나고 쌤이 오른쪽에 associate with는 연관짓다. 이렇게 정리해놨지. 자, 우리가 연관을 짓는데 온도라는 개념을 뭐와 연결 짓냐면 얼마나 차갑고 얼마나 뜨겁게 사물이 느껴지느냐, 우리가 그 사물을 만들 때 이거를 온도 개념이라고 보통 생각을 하지. 이런 식으로 우리들의 감각은 우리들에게 제공을 하는데 온도가 가지고 있는 지표, 근데 우리들의 감각이 제공하는 온도 지표는 성질적 지표. 그럼 여기서 말하는 온도의 성질적 지표가 뭔지는 좀 이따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고, 문제는 온도의 성질적 지표를 제공하는 우리들의 감각의 문제야. Un, 믿을 수가 없거든. 우리를 잘못 이끌어 가거든. 즉 오해를 하게 한다는 얘기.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맨발로 서 있는데 한쪽 발은 카펫에 또 한쪽 발은 타일에. 확실히 타일에 있는 발이 더 차갑게 느껴지거든. 카펫에 있는 발보다는. 두 개의 발은 동시에 똑같은 온도에 있는 것처럼 있더라도, 두 개의 발이 똑같은 온도에 있더라도 누가 해석을 해도 그렇게 해석한다고, 그지? 그래서 여기서는 비록 뭐뭐 하더라도 even though, as though가 들어가면 안 돼. 마치 뭐뭐처럼 잘못된 해석이 나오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말이야. 전체 대상이 두 개이냐 세 개 이상이냐에 따라서 첫 번째 대상은 공통적으로 one이지만 두 번째 대상이 다르지, 그지? 두 개 중에 두 번째일 때는 the other를 쓰고 만일 세 개 이상 중에서 두 번째다. 그때는 another를 쓴다고. 근데 문제는 이제 발이잖아, 발. 누구나 인간은 발이 두 개뿐이 없지. 그러니까 첫 번째 발을 one으로 표현하게 되면 두 번째 발은 두 개 중에 두 번째니까 the other로 표현해야지 another로 표현할 수는 없겠구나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말이야. 두 개의 물체는 느껴지기를 다르게 느껴지지. 카펫에 있는 발 따뜻하게 느껴지고 타일에 있는 발 차갑게 느껴지니까. 주어 동사 그리고 형용사냐 부사냐라고 질문하는 이유는 feel 때문에. 느껴지다 지각동사 당연히 몇 형식? 2형식. 이 얘기는 주격 보어가 무슨 사로 나와야 된다? 형용사로 나오지 부사로 나올 수 없지. 동사 뒤에 나왔다고 동사를 꾸미는 부사라고 착각하면 안 돼. 이해되는 사람은 통과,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쌤한테 개인적으로 찾아오고. 이렇게 두 개의 물체가 서로 다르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뭘까? 타일은 에너지를 전달할 때 열의 형태로, 열의 형태로 전달하는 에너지의 비율이 훨씬 더 높은 비율, 카펫보다는. 그러니까 카펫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100% 에너지 중에서 30%만 전달한다면 타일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100% 중에서 80%를 전달하는 거거든. 그럼 80%를 전달한다는 얘기는 결국 남아있는 에너지는 20%밖에 없기 때문에 차갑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피부가 측정하는 것은 에너지 전달 비율을 측정하는 거야. 열에 의한. 실제 온도라기보다는, 이 얘기는 실제 온도가 아니라. 그럼 봐봐. 우리들의 감각이 제공하는 것은 온도의 무슨 지표다? 성질적 지표라고 그랬지. 우리들의 감각이 우리들에게 제공하는 온도의 성질적 지표가 바로 뭐냐? 피부라는 감각에 측정하는 것은 열에 의해서 에너지가 전달되는 비율이라고 그랬지. 이거 얘기하는 거야. 피부는 감각이고 피부가 측정하는 것은 감각이 제공하는 건데 감각이 제공하는 게 온도의 성질적 지표라면 피부가 측정하는 열로 인한 에너지 전달 비율 80%를 전달하느냐 20%를 전달하느냐 전달하는 정도 이해됐냐? 자, 가가 가리키는 것을 찾아서 봐라. 에너지 전달 비율 열에 의한. 자, 이해되는 사람은 통과, 안 되는 사람은 쌤한테 와. 올라갈게. 실제 온도라기보다는 실제 온도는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우리한테 필요한 건 믿을 수 있고 재생산 가능한 측정 방법이야. 상대적인 뜨겁기와 상대적인 차갑기, 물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전달 비율이라기보다는, 이 얘기는 에너지 전달 비율이 아니라. 그래서 과학자들이 지금까지 다양한 온도계를 발명해 왔다고. 그러한 수량적 측정을 위해 아까는 성질적인 거였는데 지금은 수량적인 거네. 성질적인 게 에너지 전달 비율이라면 수량적인 것은 뭐야?
상대적 뜨겁기와 차갑기지, 물체에. 관계를 잘 봐야 돼. 에너지 전달 비율이라기보다는 상대적 뜨겁기와 차갑기를 측정할 방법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수량적 측정이다. 이해되니 무슨 말인가? 상대적 뜨겁기와 차갑기 물체에. 자, 이 지문은 요 정도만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 뭐 주제를 물어볼 것 같지는 않으니까 통과해보자고. 자, 그 다음 지문.